대한예수교장로회 고신총회가 70주년 기념 콘퍼런스를 개최합니다.
대한예수교장로회 고신총회가 오는 2022년 설립 70주년을 맞습니다. 예장 고신총회는 이를 위한 첫 기념 행사로 한국교회 미래를 준비하는 고신총회 70주년 컨퍼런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고신총회 설립 70주년 준비위원회와 고신언론사가 공동으로 준비한 이번 컨퍼런스는 포스트 코로나와 교회의 미래를 주제로 과학, 의학, 철학 등 각 분야 전문가들을 초청해 진행할 예정입니다.
포스트 코로나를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에 대해서 청년들이 좀 많이 좀 힘들어하는 그런 그 분야들을 저희들이 이제 그리스도의 어떤 그 성경적인 그런 차원에서 접근을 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해답을 줄 수 있는 그런 차원에서 준비를 하게 됩니다. 또 그들이 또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들을 자신들 한번 경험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
잘 섬겨서 코로나 이후에 고신교회는 물론 한국교회에 큰 유익이 되는 그런 컨퍼런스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.
4차에 걸쳐 진행하는 컨퍼런스는 4월 22일 남서울교회, 6월 7일 대구 서문로교회, 7월 5일 부산 포도원교회에서 순차적으로 진행합니다.